어머, 그래요? 아, 그런 자리면 한번 봐도 괜찮겠네요. 아, 저기, 우리 딸 들어오니까요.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아유, 물론 아직 사귀는 남자는 없죠. 네, 나중에 제가 전화할게요.
뭔데?
아유, 앉아, 앉아, 앉아. 역시 사람은 좋은 데 가서 해야 되나 봐. 내가 마사지샵에서 잘 나가는 사모님 몇 분 알게 됐는데, 야, 너한테 중심성 있다는 사람이 있어.
됐다 그래.
아, 되긴 뭐가 돼? 너 결혼 안 할 거야?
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. 나 밥 먹고 왔어?
어, 어, 야, 경주야. 아, 경주야. 아우, 야, 얘기나 좀 들어봐. 그 남자네 집에 그렇게 돈이 많댄다. 강남에 빌딩 하나 갖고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세만 해도 한 달에.
엄마, 나 일해야 돼. 중요한 일 앞두고 있단 말이야.
아우, 야, 그런 자리 쉽지 않아, 얘.
엄마 우리 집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어?
뭐 굳이 그걸 말로 하니? 우리 딸이 잘 나가서 그런 마사지 샵에 엄마 회원권 끊어줬다. 야, 그럼 얘기 다 끝나는 거야, 뭐.
우리 이런 집에서 산다 얘기했어?
아, 그런 걸 뭘 말로 해.
그럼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래도 나 좋다 그러면 그럼 선 볼게.
아, 그럼 그쪽에서 좋다고 하겠어?
싫다면 말든가. 나 이제 더 이상 내 자신 포장하기 싫어. 내 자신에게 비굴해지기 싫단 말이야.
여기서 이사 간다며?
그럼 이사 간 다음에 얘기하든가.
그럼 이번 일 끝나면 이사 갈 수 있는 거야?
어.
어, 경주야, 뭐 커피 타다 줘?
어, 진하게.
알았어.
수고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뭐하냐?
아, 옷에 뭐가 좀 묻어서요.
아, 세탁기에 던져놓으면 되지. 그걸 왜 손으로 빨어?
잘 안 지워질 것 같아서요.
이, 이, 이리 줘라. 애비가 빨 테니.
아유, 아유, 별 말씀을요. 근데 재수 씨는 오늘도 안 들어올 모양이네요.
지 성질 풀어지면 돌아올게요. 아, 저 새애기한테는 말 말아라.
왜요?
아이, 들으면 걱정할 거 아니야. 우리야 그러려니 하는 일인데.
저 제가 뭐라고 할 일은 아니지만 저 재수 씨 친정에 가봐야 할 일이 아닌가 싶은데요. 친정 부모님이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아요.
가서 찾아뵙기는 해야 할 텐데 내가 면목이 없어갖고 더 이상 사돈댁을 찾아가기가 참 그렇다.
난 평생 사돈댁한테 얼굴 들고 다닐 팔자가 못 되는가 봐요.
엄마는 지금 이 상황에서도 오빠가 아니라 외삼촌 말을 믿는 거야?
믿고 안 믿고 문제가 아니야. 누군가는 회사를 맡아야 할 거 아니니.
오빠가 돌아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잖아.
엄마는 민혁이가 돌아와도 네가 한미당을 물려받아야 한다는 생각엔 변함없다. 서서방 자네가 중심을 잘 잡고 있어야 해. 아무리 자네가 민혁이와 피를 나눈 사이라 해도 자네 자식이 채원이 뱃속에 있어.
이건 가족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, 어머니. 옳지 않은 방법으로 회사를 위태롭게 한다면 반드시 밝혀내야 할 문제입니다. 한미당 직원의 밥줄이 달리는 거 아닙니까?
그만해요, 진우 씨. 엄마하고는 더 이상 얘기가 안 되겠어요.
채원이 네가 한미당을 이어받는 게 엄마 평생 꿈이야. 넌 그것만 명심하면 되고 서서방은 중심만 잘 잡고 있으면 돼. 알았나?
진이야.
어, 오빠!
<laughs> 아유, <laughs> 아이, 형 좀 보러 왔어.
나 보러 왔어?
전화 안 받길래 가게에 있나 하고.
아, 큰오빠 공사 현장에